샬롬. 한 주간도 승리하셨나요? 지난주는 설 명절이 있었죠. 평상시에는 명절 때면 가족끼리 모여서 설을 보내고 했는데 지난 추석 때처럼 이번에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임에 제한이 있어서 모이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정 위에 더 큰 위로와 축복을 주셨을 것이라 믿습니다. 이번 한 주는 복의 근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은 복의 근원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바로 아브람이죠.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 지역에 살고 있던 아브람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일러준 땅으로 갈 것을 명하시는 장면으로 시작됨을 볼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보내시고자 했던 이유를 묵상하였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나누고 적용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명령하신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에 있던 아브람에게 하나님께서 알려준 땅으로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아브람 입장에서는 매우 난처한 명령이었습니다. 고향을 떠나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아브라함이 젊은 나이에 나가는 상황도 아니었고 칠십오 세라는 많은 나이에 나가야 했습니다. 칠십오 년 동안 그 일생을 자신의 고향에서 살았던 아브라함 입장에서 그 오랜 시간 동안에 정들었던 그 고향을 떠난다는 것 쉽지 않았을 텐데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나라고 하셨을까요? 고향을 떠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순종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고향을 떠나라는 것은 아브라함이 개인적인 정체성을 확인해주고 신변의 안전을 보장해주는 환경적인 모든 것을 내놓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지해야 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려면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리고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자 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일 번 질문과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의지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버리게 하셨죠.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하시기 위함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약속이 무엇이었을까요? 삼 절 말씀을 보죠. 하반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이 절에서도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 아브라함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복의 근원의 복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세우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관점으로 봤을 때 현실적으로 이 일들이 쉬운 일이었을까요? 힘든 일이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십일 장 삼십 절을 보면은 거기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의 아내 사래는 임신을 하지 못했기 때문, 이렇게 나옵니다. 아브라함 나이 칠십오 세가 될 때까지 그에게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아이가 없는데 어떻게 큰 민족을 이룰 수 있을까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새로운 백성을 세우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전적으로 신뢰하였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가 그의 아내와 조카 롯을 데리고 고향 땅을 떠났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믿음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일 번 질문에서도 살펴봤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일 절 하반절에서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시죠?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루하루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걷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으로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것이죠. 어디로 가야 할지 확실히 알려주시지 않으시고 그저 순종하며 떠나면 그 걸음을 인도하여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보이지 않는 길을 걷는 것이 쉬운 것일까요? 쉽지 않겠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길을 떠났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앞길을 보여주시지 않지만 순종하여 떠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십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의 길을 걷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네 번째 질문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곳에 도착할 때마다 가장 먼저 한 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이었죠. 칠 절과 팔 절 하반부를 보세요. 아브라함이 했던 것이 무엇이라고 소개되어 있나요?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사를 드렸더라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일까요? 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 예배하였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의 땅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에게는 해결되지 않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너를 통하여 큰 민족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없었고 그 약속은 자신과 상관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의 걸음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에 대한 응답을 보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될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 대표적인 결과가 무엇인가요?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브라함이 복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예표, 그리고 그 결과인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복의 통로로 부르셨습니다. 복의 통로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해 봅시다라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의 통로로 세우셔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 결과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다윗이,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통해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고 이제 그들이 복음을 퍼뜨리는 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우리도 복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복의 통로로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나의 앞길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다 할지라도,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에게 주신 약속을 성취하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복의 통로로서 다른 이들의 이웃이 되어야 합니다. 복의 통로는 내가 받은 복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해주는 것입니다. 그 복이 무엇인가요? 뭐 성공하는 법? 잘 먹고 잘 사는 법? 이런 방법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의 통로로서 우리 이웃에게 그 복을 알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통해 복이 퍼져나가야 할 곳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신 것처럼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내 모습을 통해서, 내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복을 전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이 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복의 통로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복의 통로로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